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봄나물을 뜯으러 온 봄처녀 아니고 보스 엄마 양띠입니다. 자, 아, 오늘은 토요일인데 너무 늦게 왔어요. 원래 저번 주에 양, 용띠 말로는 저번 주에 뜯었어야 된다고 하는데 오늘을 넘기면 새어서 맛을 못 볼 것 같아서 이 눈개승마를 부랴부랴 뜯으러 왔습니다. 이게 보십시오. 눈개승마입니다. 고기나물. 나물, 나물에서 봄나물인데 고기 식감, 질감이 난다고 해서 눈개승마를 사람들이 좀 좋아하죠. 저희 말띠 여사가 제일 좋아합니다. 용띠, 눈개승마 좋아합니까?
왜? 나 먹어봤신가?
저번
엄마, 엄마 줄 것도 어성이네.
항상 그렇듯이 저희는 그냥 맛만 봤어요. 말띠 여사가 좋아해가지고 항상 말띠 여사를 드렸어요.
응. 이것도 말띠여사한테 보낼게요.
네, 이것도 저희 말띠 여사 차지입니다.
그지? 어머니가 먹어야지.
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눈개승마 별로 안 좋아해요.
응. 넌 저번에 보니까 방풍 좋다며.
네, 방풍이 제일 좋은 것 같아. 그 먹으면 데쳐 쌀쌀 데쳐가지고 초장에 딱 찍어 먹으면 쌉싸름, 쌉싸름한 맛이 방풍이 최고입니다. 저만 좋아하느냐? 우리 왕빠도 방풍이 제일 좋대요. 그래서 하여튼 저는 눈개승마를 사람들이 이제 눈개승마는 뭐 산채나물의 왕이다, 일등이다 막 그러는데 그냥 고기, 나물에서 고기 맛을 찾지 마시고요. 그냥 고기를 드십시오. <laughs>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laughs>
그냥 고기는 고기대로 먹는 게 최고다.
채식주의자는 어성해야 돼.
예?
채식주의자.
아, 비건. 비건주의자분들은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보니까 제가 요즘에 그 건강에 대한 관심이 지대히 많아져가지고 그 유튜브에서 그 생로병사라든가 뭐 닥터 명이라든가 이런 걸 보는데요. 그 동물연대에서 이제 팔 년인가 근무를 하시던 여자분이 계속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채식을 한 거예요. 왜냐, 동물연대에서 그 저기 근무를 하니까 동물을 보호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제 채식을 하신 거야. 팔 년 동안, 칠, 팔 년 동안. 자기는 이제 굉장히 건강할 거라고 자신을 한 거죠. 왜냐면 채식이 몸에 좋다고 하니까. 근데 병원에 가서 이제 검사를 딱 받았는데 건강검진 결과가 너무 안 좋았어요. 왜냐면 뭐 때문에 문제냐? 이게 채식만 하니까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이제 골고루 섭취를 못한 거죠. 그랬더니 의외로 이제 뭐 콜레스테롤이라든가 이런 수치들이 높게 나온 겁니다.
아, 그래요? 고기를 안 먹었는데 콜레스테롤이 높아요?
예. 예. 그래서 이게 그 뭐 당이라든가 이런 게 또 그 영양분이 안 맞아도 그런다고 하네요.
어. 아.
그러니까 필요한 몸의 영양분을 이제 골고루 섭취를 하기 위해서 제가 결코 많이 드시라 말씀은 안 드리겠어요. 그냥 자유분급이라고 그냥 이제 많이 먹는 건 아닌데, 그 뭐 제가 채식을 하라 마라 말씀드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건강을 생각하시고 하면 몸에 필요한 영양소들은 좀 필요한 양만큼은 섭취를 골고루 하십시오. 왜냐면 지방이나 이런 탄수화물이나 이런 게 몸에 결코 나쁜 게 아니에요. 몸에 꼭 필요한 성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뭐 고기는 몸에 나쁘다 뭐 이렇게 해서 안 드시지 마시고 그냥 골고루 드십시오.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고기를 사랑합니다. 너무 아지.
그렇군요.
세상에서 제일 조, 제일 맛있는 거?
왜 옆에 칼 두고 손으로 뜯고 있습니까?
아, 예, 칼은 원래 제 스타일은요 맨손인데요. 저희 용띠가요 맨날 나보고 맨손으로 검은 봉다리 들고 맨손으로 한다고 맨날 구박해가지고 뭔가 연장을 챙겨주긴 하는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필요가 없어요. 연장이. 그냥 손으로 한 사람이 다 해결되거든요.
뭐 가제트 팔이야?
예, 그러니까 아니지, 가제트 팔 아니지, 맥가이버지.
칼 하면 칼 나오고 가위 하면 가위. 그런 거야?
그렇지, 맥가이버. 언니 맥가이버 그 연장 못 봤어?
어, 못 봤지 나는.
맥가이버 칼. 칼, 칼 있는데 뒤에 짜락 열면 막 공구들이 튀어나와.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지. 그래서
난 가제트가 맞지. 뭔가 어설프잖아.
아저씨 어설프지. 마치 우리 빅마우스를 보는 것처럼. 원래도 어설퍼.
왜 또 빅마우스 없대? 또 빅마우스 뒷담화 깠나?
사람을 원래 뒷담, 어실 때 뒷담화 까는 거라, 언니.
앞,
그래서 뒷담화 아니야, 뒷담화 없으니까 뒤.
앞으로 앞담화 까도록 해.
앞담화 까면 빅마우스 소식인다.
너 더 성질나야 된겨.
걔 까와, 이제.
싸지 말고.
어쨌든 지금
그래도 이거 작년보다는 좀 무성해지긴 했다.
음, 눈개승마 이만큼 했어.
많이 했어? 이거 한 그루인데.
어, 벌써 이게, 네, 이게 나무 한 그루에서 딴 겁니다.
음. 풍성한 꽃다발이 됐네.
이렇게 됐어요.
음.
용띠?
그래.
이거 먹고 꺼져.
안 먹고 안 꺼지겠어.
내 인생에서 꺼져줘.
한 대 쳐맞을래? 저기 오늘 아주 그냥 동물병원 가가지고는 라이언 때문에 고생을 하더니만은 마탱이 갔어.
어쨌든 근데 야, 아이는 좀 식었다.
응.
옆에 아이는.
응.
뭐 샜는데 내가 먹을 게 아니고 말띠여사가 드실 거니까.
여기도 캐면 좀 위로 꺾어. 위로 꺾든가 꺾지 말든가.
아니야.
번식하게. 뭘 또 아니려나 뭐 또.
야, 이게 생게 언니 식감, 먹을 식감에서 문제지 먹는 건 아무 문제 없어.
음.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해 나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손, 손으로 다 합니다. 연장 필요 없어요. 필요 없어요.
자, 여기다.
이제 어쨌든 한 무더기 또 했고 칼 필요 없고
음. 그거를 잘 여, 놔봐, 예쁘게.
예쁘게는 못 써.
응, 자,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 마찬가지인데. 또 어디 갈까?
저쪽으로 가.
아, 저기 또 내려가는 길이 험난하다.
이게 길이, 이러, 이, 이게 길이었을걸.
응.
가보자.
나를 찍어야지.
야, 나 갑자기 서, 서지를 못하겠다, 야.
아이고, 아이고, 굉장히 험난합니다.
<laughs>
이 산나물 채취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시간대 때를 잘 맞춰야 되는 것 같아.
아이고, 아이고, 아니,
지난주에는 너무 빨랐고, 이번 주에는 좀,
이번 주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원래 주중에 한번 왔어야 되는데 저희가 생업에 종사하느라.
어, 좀 위에 거 생거랑 하지 말랑이야, 좀.
응? 이게 무슨 산나물 뜯는 게 아니고 산을 가져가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아이고, 야, 이거 중력의 법칙을 거스리면서.
아이고, 아유, 아프다, 무릎이. 근데 여러분, 이게 은근히 재밌습니다.
그치.
이게 먹진 않아도 뜯는 재미가 있어요.
이거 손에 잘 안 뜯어졌어.
언니 손아귀 힘이 약한 거지. 원체 약한 추록이야. 다 뜯을 수 있으면서.
아이고, 보스야, 괜찮나?
언니 잘 찍어봐봐, 이거.
이 정, 이 정도 할 때 해야 되는 거야.
아닙니다. 이건 너무 어립니다.
아니네, 너 파는 거 안 봤나?
아이고 우리 보스 이제 다음 주에 수술해야 되는데.
응, 보스야 조심해 해봐.
아이고 우리 보스 몸, 몸, 몸에 검정씨 다 묻히면 이거. 아이고 저희 보스 다음 주에 수술해야 돼요.
<laughs>
아,
수술 잘 되기를.
기원합니다. 그냥 어쨌든 이것 뜯고 가자.
응.
여기 이거 토실토실하다 언니.
응.
통통하다. 우리 보스. 보스 같지? 보스 넣어줄게.
응, 좀 센 거랑 하지 마라, 좀 크게. 이게 얼마 없대네도, 이게 경사지에 흙을 잡는 건데, 눈개승마가.
응. 아 그런 거야?
음. 근데 경사지에 이게 비가 잘 안 들고 비가 쫙쫙 빠져가지고 모종 심을 때도 잘 안 되더라고. 근데 요게 살면 자꾸 번식하고 또 씨로 좀 발아하고 하면
응. 그지 이제 씨로 발아를 시켜도 발아가 잘 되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연한 것만 뜯어.
아니 어차피 뭐 나가 안 먹을 거니까. <laughs>
애기도 연한 거 뜯어.
저희
엄마 이빨은 엄마 이빨이 아닌가?
엄마 이빨은 제 이빨이 아닙니다. 자, 올라.
아, 너 진짜 무슨 일 산에 <laughs> 약초 캐는 사람 같은 경우 지금 자세가.
그지?
올라갈게요?
응, 올라가.
올라가봐.
응?
올라가봐.
저거,
저쪽에 어린 것들이야, 경아.
저거 내두자. 이것도 내두자.
그지?
하나밖에 안 나서.
그치? 그러고 좀 내년에 기약해야 돼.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그럼요. 자, 방풍 가자, 방풍.
어, 올라가. 나도 올라갈게.
빨리 가. 야, 이거 너무 힘든다.
아,
어.
나는 자연인데 한번 외쳐보라.
자, 간다 언니. 시크맨.
어.
나는 <coughs> 자연인이다.
<laughs>
<coughs> 아이고, 아 힘들어. 테리 빨리 일로 와봐.
테리 해봐.
나는 나는 자연인이다.
나는 물을 많이 안 먹어서 탈수 증세가 있다.
나는 요만 까다리다.
<laughs>
너무 귀엽지?
올라간다.
왕빠 인터뷰 어느 그렇게 가져갔습니까 왕빠? 어, 왕빠 진짜 많이 해 언니.
이것도 좀 크다, 이거.
응, 이거 왕빠도
이거.
저희 왕빠.
어, 뭐야.
와, 저희 왕빠가 어릴 때부터 고구마를 굉장히 잘 주웠다고 하는데
고사리도 잘 꺾었대.
고사리도 잘 꺾었다고 하는데 저희 왕빠 클래스가 남다릅니다.
응.
우리 겨우 요거 할 동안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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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빠 이만큼에
응. 우리 죽자 다 났네. 그거 꺼내봐. 우리 산나물, 산나물 모듬이네.
음, 산채 모듬.
응.
자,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자면 이거는 아,
엄마 엉덩이 조심하세요. 이거 반가시 찔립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눈개승마. 저희 말띠 여사가 가장 사랑하시는 눈개승마.
음. 음.
색, 어리건 색, 저기 질기질건 상관없이 저는 무조건 했습니다. 왜냐, 저희 말띠 여사가 드실 거기 때문에.
<laughs> 말뛰어 살아 하면 요분.
제가 먹을 게, <laughs> 제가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요거, 어, 향 좋아. 요거는 이제 저랑 왕빠가 제일 좋아하는 일 순위로 치는 방풍나물. 이게 딱 보면 굉장히 질겨 보이죠? 새 보이죠?
예.
질겨 보이는데 이거 되게 부드러워요. 이거 데쳐 먹으면 살짝 데치면 이거 질겨 보여도 굉장히 부드럽고 연합니다. 이게, 이게 진짜 신의 한 수야, 이게 방풍이. 진짜 맛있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던 입이 더블더블 산마늘, 일명 명이나물.
음.
독도, 울릉도인가 거기서는 막 명이나물 이제 해가지고 막 이걸로 그 수익을 창출하기도 한다고 하는데,
맞아. 음. 그치, 특산물이잖아.
어쨌든 까다로운 녀석입니다. 한 촉에 잎 한 개 이상 무조건 남겨야 죽지 않고 계속 살아 번식을 해요. 잎 다 따버리면 죽습니다.
우리도 이번이 마지막 수확이겠지?
음, 이거 진짜, 이거는 진짜 마지막. 아마 방풍은 당분간 한 두세 번은 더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양이 많진 않을 것 같아.
음. 눈개승마도 이게 끝이고 좀 키워야 내년에 먹지.
음. 음. 그리고 이거는 어우, 냄새.
그 다음 이게 무엇이냐? 수리수리, 마수리,
어우, 진짜 싫어. 어우. 어우, 냄새.
어수리입니다.
<laughs> 약간 올랐다는 어술인데 약간 그 물고기 생선 썩 생선 생선 냄새 비린내 생선 비린내 냄새가 납니다.
임금님 상에.
근데 생각해 보니까 다들 뻑하면 다 임금님 상에 진상을 했대요. 근데 나는 도대체 그게 어디까지 사실인가를 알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본인의 입맛에서 어수리 나물은 진상할 만합니까?
응, 응. 아니요.
땡이에요?
네, 땡.
아, 어떤 면에서 안 맞습니까?
일단 저는 냄새가 안 맞아요.
음, 비린 거 싫어하시는군요.
음, 이게 예, 비린내. 저 그래서 콩비린내도 싫어해서 막 그 콩물 있잖아요. 여름에 왜 시원하게들 많이 드시잖아요, 콩물. 저 콩물도 못 먹어요. 콩비린내 때문에.
음.
제가 이렇게 생긴 거는 뭐 아무거나 다 잘 먹게 생겼는데 의외로 까다롭습니다.
회는 왜 좋아해? 초밥이랑?
아, 회는 맛있잖아. 식감이 쫀득쫀득. 아, 연어는, 연어회는 싫어합니다.
음. 음.
물컹거려가지고. 응. 하여튼 그렇고, 그 다음에 제가 금낭화. 금낭화도 그 어릴 때 순을 나물로 먹는다는 얘기를 들어서 작년에 한번 했었거든요. 근데 금, 예, 아니, 먹으면 맛은 괜찮은데 그 냄새, 금낭화 냄새가 있습니다.
그건 좀 아닌 것 같아. 음. 약간 뱀풀 같은 냄새가 있어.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예, 예, 예.
특유의.
되게 진한 그 애기 똥풀 같은 냄새가 나요.
음.
그 냄새 때문에 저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나는 그냥 꽃을 보는 게 나은 것 같아. 그 이쁜 거를 그냥 먹어가지고 색감도 떨어지잖여.
예, 예, 예. 그치.
싸놓으면. 자,
그래서 어쨌든 금낭화는 안 먹는 걸로.
음, 그렇지.
그치? 원래 결론은 금낭화 안 먹고, 자, 이 상추나물.
눈에,
저의 수확입니다.
자,
많죠?
풍성한 수확하셨네요.
그쵸.
여기서 어머니한테 눈개승마는 전부 다 보내시고.
예. 나머지는 엄마, 이거 엄마 주고 다.
눈개승 아니야, 나 그 그만 줘볼라. 눈개승 많이 된 거라 저기 나저
응. 아, 여기 비닐도 많이 와셨어, 어머니.
응, 이거 나중에 정리해볼게.
입장에는.
하여튼 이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응. 응. 어머니 오늘 집 많지 않으나니 박스에 가져가 나왔습니다.
언니 저기 이제 명이나물 여기도 보면은 이 보시면 이게 다 명이나물 누가 밟았어?
응.
이게 명이나물 누가 밟?
밟아도, 아, 아, 네네네네.
야! 너 그거 하면 안 돼! 에이, 저 미친이야 진짜. 이게 지금 명이나물 새끼거든요.
음.
여기 보시면 이게 다 풀 같아 보여도 새끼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녀석들도.
음. 어, 아니.
음.
요런 건 한 일 년 된 거 남지. 작년에 난 거 남지, 요거는.
그지? 이런 걸 한 일 년, 요거 크면 한 이 년. <laughs> 요거는 음.
음. 그치. 그 산나물이 좋은 것 같아요. 음.
명이나, 명이나물이 생각외로 은근히 번식을 잘하는 것 같아.
음.
조만간 여기 다 명이나물 밭되겠네.
그치. 그렇게 해야지. 야, 우리도 그냥 게으르게 살아야 돼요.
야, 가자 이제.
응. 자.
야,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야, 진짜 일 년생은 이거다.
응? 어느 거? 응?
진짜 일 년생은 이, 이거다.
아, 그렇구나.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무슨 무슨 뭐가 지 나가지고 뒤에 그 명이나물 이제 꽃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음.
명이나물 꽃이에요 이게. 꽃.
예, 아무데나 볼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꽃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운이 좋아야.
볼 수 있어요.
음.
꽃대 올라온 것만 봐요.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여러분 이제 그러면 저희는 올해도 이렇게 풍성한 봄나물을 수확했습니다. 근데 이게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이거를 하기 위해서 진짜 몇 해 고생을 했습니다.
그랬남요?
그랬죠?
그냥 신고 놔둔 게 아니고요.
아, 친구들 고생했잖아.
그래도 산나물 좋은 것 같아요.
예, 한 번 심으면 쭉 가니까.
다년생이니까. 또 나는 구근이 좋다, 너 말대로 요즘.
구근, 저도 꽃은 구근을 좋아합니다.
음.
자, 어쨌든 여러분, 땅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뭔가 심어놓고 가꾸면 이제 그, 뭐 그 두 배 이상의 수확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뭔가를 끊임없이 주는, 되돌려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올해는 뭔가를 심어서 가꾼 다음에 수확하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물가가 너무 비싸. 장보기가 무서워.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테리 안녕. 테리. 나 오늘 예방접종했어요.
안녕!
우리 보스도 나도 오늘 주사 두 방 맞았어요.
우리 보스 화요일날 수술, 수술해야 돼요.
네, 수술 잘 되게 해주세요.
네, 수술
저는 다리도 하나
응, 응.
앵두 꽃폈다.
콩다리도 없고
뒷다리 뒷다리 어머니.
뒷다리, 뒷다리 두 개.
예.